제가 먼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, 2012년 3월 14일인가 카페 만들어가지고 이날까지 내가 글을 써오면서 나는 내가 신이다라는 말 난 해본 적 없고, 그지? 이 법 믿으라고 어디 가서 포교 활동 해본 적 없고, 그냥 이대로 흘러왔습니다. 이대로. 다만 내가 내 마음을 풀어서 내 마음에 이거는 이거다 라는 것만 얘기를 한다고 했어요. 그냥 이치에 맞게 살아 그러면 돼. 근데 여러분이 이치에 맞게 자기가 안 풀어지는 건 이치에 맞게 살지 않아서 안 풀어지는 거야. 얘기가 있어요. 여기 보면 사홍선언, 참회계, 반야심경 요 세 가지는 화현의 부처님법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어서 여기다가 한 거고, 이 의미를 내가 나중에 언젠가는 얘기할 날이 있을 거예요. 이해하지? 자, 이렇게 알고 얘기를 하는 내 말이 예지고 여러분한테 주는 결론의 말이고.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이치를 다 모르고 살 수밖에 없겠지만 내가 한 말이 맞으면 그럼 안 해야 되는 이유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돼. 이것 보고 깨달음이라고 그러는 거야. 아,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랬네, 이렇게. 마음 공부는 단순 무식에 뭐 물어봤을 때, 아, 이거 하지 마. 이건 이렇게 해야 돼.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그건 이러니까 이렇게 될 거니까 이거 하지 마. 이렇게 풀어서 얘기하겠지. 이 식순 요거 지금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도 나중에 우리 법당 넣을 거예요. 그거 20곡짜리 있잖아요. 그거 넣고 하나 불러보고 뭐 그런 거지. 그래서 요걸 언제 날 잡아서 하면 법당 원만큼 되고 나서 우리가 심층 공부로 이 법당 아래서 잘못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이 오는 거고, 뭔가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지니까 오는 거 아니냐 이거지. 이 법을 이해를 못하겠어. 아이, 들어야 뭔 말인지 모르겠어. 그럼 안 와도 돼요. 이게 참 사람의 그 어떤 타고난 본성을 고친다는 게 무지 어려워요. 어려워요. 그리고 이치를 바꾼다는 게 무지 어렵습니다.
내가 꿈을 꿨어? 안 꿨잖아. 이렇게 이렇게 갈 것이다 꿈 안 꿨잖아. 현실적으로 이렇게 그죠? 지금 상황은 이렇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네 하다 보니까 그 길이 열린 거지. 야, 화현의 부처님 법이 뭐냐? 그냥 이치에 맞게 사는 게 법이에요. 살라고 노력하는 걸 공부라고 하는 거고. 말 간단해. 나하고 같이 있고 자꾸 부딪히면서 내가 하는 걸 보고 나를 따라오는 게 견성이라고 하는 거고. 왜? 맞으니까.